한 여자가 다른 여자의 뺨을 때리며 말합니다.
난 이미 죽을 각오를 했어. 이제 나한텐 협박 따윈 안 통해.
맞은 여자도 가만히 있지는 않네요.
네가 감히 날 때려. 너 일로 와.
여자는 더 이상 맞지 않고 손목을 잡고 연신 뺨을 갈기는데
그만해. 이 못된 년 우리 가문 체면에 먹칠하고.
시어머니가 몽둥이로 내려치는 순간
아이고, 내 딸 이걸 어째. 우리 딸 괜찮아?
아이고 어머니, 너무 세게 때리신 거 아니에요?
이 못된 년, 너 이 망할 년, 우리 딸 머리 어떻게 할 거야?
뭐요? 그럼 저를 때리려 한 건 괜찮으신가요?
그거랑 그거랑 같아.
둘째가 여자의 뺨을 때리며 말합니다.
내 동생이랑 비교할 수 있다고 생각해? 어디서 굴러먹은 줄도 모르는 너 같은 쓰레기를?
여자도 때리려 손을 드는데
나 같은 쓰레기한테 맞는 게 엄청 두려운가 봐.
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. 애당초 너같이 저급한 건 날 건드릴 수도 없어. 그것도 깡이 있어야 하는 거야.
말이 끝나기 무섭게 여자의 손이 나가는데
맞아. 난 교육도 받지 못했고 규칙도 없어. 내가 말한 그런 거 다 개나 줘버려. 근데 내가 너네보단 똑바로 살 수 있어.
김은진, 너 지금 어디다 대고 그딴 소리를 해. 너 미쳤어?
여자는 남자보다 먼저 뺨을 때리는데 여자가 생각보다 잘 싸우네요.
이 못된 년, 난 너 같은 며느리 없어. 꺼져. 우리 집에서 나가.
좋아. 내가 고이 꺼져줄게.
안 돼. 언니 잡아.
가라고 해. 이 짐승 같은 년 당장 나가라고 해.
엄마, 언니는 가면 안 돼요. 제가 뺑소니 했는데 제 대신 죄를 뒤집어 써야 해요. 언니가 가면 제가 감옥에 가야 된다고요.
뭐? 너가 뺑소니를 대신 죄를 뒤집어 씌운다고?
미쳤구나. 정말 미쳤어. 난 너 같은 사람이 고가에 있으면 사고만 칠 줄 알았어.
밖에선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데
그럼 지금 밖에서 나는 사이렌 소리가 너 잡으러 온 거야?
네가 아무리 뒤집어 씌우려고 해도 경찰이 네 그런 헛소리 믿을 거라고 생각해?
빨리 가서 경찰 불러와. 이 짐승 잡아가게.
안녕하세요. 교통사고 담당관입니다. 지금 뺑소니범을 체포하고 있으니 협조해 주세요.
저 사람입니다. 빨리 잡아가 주세요.
차량번호 삼구삼팔 번 차주 맞으시죠?
속도도 빨랐고 질주한 곳에 감시 카메라도 없어서 내가 전현이라고 우기기만 하면 아무런 증거도 없어.
맞아요. 우리 차예요. 다 이 짐승이 몰래 가져가서 사고 낸 거예요.
어제 밤 열 시 이십 분 강산로에서 질주하다 보행자를 쳐서 다발성 골절을 입히고 뺑소니한 게 사실입니까?
사실이 아니에요. 뺑소니한 건 저 사람이에요. 제가 아닙니다.
경찰관님, 제가 증언할 수 있어요. 뺑소니범은 제예요.
저도 증언할 수 있어요. 제가 뺑소니 했어요. 저희 동생에게 누명 씌우려 하는 거예요.
저도 증언할 수 있어요. 제 딸은 계속 집에 있었어요. 뺑소니 한 건 제예요.
새언니, 오빠들이 다 증언했어요. 그만 잘못 인정하고 자수해서 관대한 처분 받으세요.
니네 가족이 증언한다고 그게 증거가 되겠니? 그럼 나도 증언할게. 뺑소니한 건 너야.
감시카메라 없나요? 감시카메라 확인해봐요.
당신들이 자진해서 인정 안 하면 모두 데려가서 조사하겠습니다.
과연 진범이 누군지 밝혀질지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